아하이. 어허이. <laughs> 요거는 스핀을 안 해도 그냥 밟히잖아요. 아, 잠깐만. 계속 이렇게 밟으면서 가야 된다? 아함. 아. 아하. 어렵네 이거. 그렇지. 그렇지, 파이프구만. 다시 파이프 돌아가야지. 어, 그냥 내려가면 되네. 끝! 오케이. 야, 이거 그러면은 신기록 세우려면은 프로펠러 먹지 말고 바로 엉덩방아 캔슬로 파이프로 다시 들어가야겠구만. 어, 시작하는 부분 왼쪽 위에 구름이 있긴 했는데 안 가봤어요. 뭐 가봤자 낚시거나 그럴 것 같아서. 오 예. 일단 엉덩방아 캔슬로 들-, 바로 들어간 사람은 없었다. 프로펠러로 들어갔던 사람들 중에는 제가 미세하게 빨랐다. 야, 이 맵 또 걸렸네. 이거 지난번에 제가 다섯 번 스킵할 때 다섯 번 죽으면 넘기는 맵 할 때 걸렸던 맵인데 그때 결국 해결을 못했죠. 다섯 번 안에. 근데 지금 다시 해도 솔직히 모르겠어. 음. 여기 위에 아무것도 없었고 여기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아니 이렇게 만들 수가 있나? 왜 나오다 말아? 여, 여기서 던지면 다를까? 아, 저기서 뭔가 소리가 나면서 뭔가 열리는데 그것 때문에 이게 영향을 준다고? Oh my god. Oh my god. 뭐지 이거?
아, 뭐냐고 이거. 뭐야? 헐. 아, 저 왼쪽 밑으로 가가지고 이 파이프 오른쪽에 들어갔어야 했네. 아, 대박. 지나갑니다. 제이케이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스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죽어요. What? 설마. 설마 여기까지? 다시 파이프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다시 되돌아가기? 아니, 안 들어가지네? 어, 뭐야? 다시 들어가진 파이프가 아닌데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 그럼? 어떻게 지나가야 합니까? hidden block으로 다 막혀있는걸. 빨리 가는 거였다. 오케이. 안 막아놨겠지. 그렇지, 안 막아놨지. 그렇지. 저기요? 내가 널 밟을 수 있는 애가 아니잖아. 어이구. 저기 밑에 폭탄이 있었나? 불 떨어지고 나서 터진 소리가 세이브 곱게 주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빨리 갔어야 돼. 이거 죽고 나면 이상하게 되겠는데 이거? 뭐가 또, 뭐가 또 열렸어. 뭐야? <laughs> 아, 피스위치 하나 더 있었네. <laughs> 어, 그냥 이대로 나오네. 오케이. 피스위치가 근데 밟고 가야 되나? 그냥 주진 않을 거 아니야. 오케이. 콩나무가 숨어있지. What? 오, 오지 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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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요? 저기요? 잠깐만요. 네? <laughs> 날라댕기네? 열려라. 아, 네? 저기요. 거기서 이렇게 멈추면 안 되죠. 아, 이거 또 못 들어가는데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아, 올라가다가는 못 내려오는 <laughs> 건가요? 아, 어쩌란 말이야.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바닥에 있는 거야 이거? 어, 놀랬잖아. 그럼 그렇지. 곱게 보내줄 리가 없죠? 설마 피스위치 시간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든가. 어, 벽을 뚫어버려. 피스위치 시간 내에 안 왔으면 세이브를 못했겠네. 벽을 뚫어버려. <laughs> 오케이. 와, 대박. 와. 왠지 모르게 피스위치 끝나고 들어가고 싶다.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다만 의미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피스위치가 켜져 있었다면 아마 얘가 지금 대포가 안 나왔나? 도대체 스핀이 없는데 여기 제트는 왜 있는 거야? 예. 돌아갈 땐 히든? 네? 왜 안 써? 뭐야 이거 애초에 점프 안 해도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이 문에 나, 나온 거 아니냐고 내가. 뭔데? 얘 왜 없어졌어? 뭐지? 아니 아까 전에 왜 딴, 딴 데로 들어가진 거야? 알고 봤더니 이 문이 아니었다는 거야 아까 전에? 믿어본다. 제발.
어! <laughs> 그럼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어. 끝내자 이제 슬슬. 일단 안 들어가지고 막혀, 막아놨고. 점프! 오야. 죽여? 그 피스치 시간 내만 들어갈 수 있고. 무섭다. 너무나도 무섭다. 안돼! 어? 안 들어가진다고? 왜? 이게 뭐 설마 버섯 상태만 들어가진다 뭐 이런 건가요? 설마? 그렇게까지가 만들 수가 있다고요? 아 진짜 왜 이래. 아, 아 뭐야? 뭐야? 나 왜 여기서부터 시작돼? 왜? 아, 여기 위에 세이브가 있대요. 원래 원래 대포가 있던 여기 위에 세이브가 있대. 와 진짜 들어가지네. 뭐지? 씨, 신기하네. 어떻게 버섯일 때만 들어갈 수가 있어? 신기하네. 무섭다. 너무 무섭다. 너무나도 무서워요. 다 왔는데 무서워. What? 제발 얘들아. 뭔데? 이거 어디서 자는 거야? 네? 저기요. 아, 이거 아니잖아. 아, 뭐야. 아, 세이브 찍어줬어. 아, 세이브 소리 났어. 향이로아님 안녕하세요. 세이브 찍었어. 나 죽으면 다시 저기야. 버섯? 아, 오케이.
아. No. 분명히 숙여서 점프했는데 왜 세이브가 찍힐 때가 있고 안 찍힐 때가 있는 거야? 아까 전에 깜짝 놀랐잖아. 거기서 나와가지고. 발사! 으아! 으아! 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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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 예이. 어, 이런 죽었다. 어, 살았어. 어, 운이 좋은데 이거? 어, 이거 운이 좋은데 이거? 아니, 안 날아졌어. 아, 망했다. 안돼. 핫! 간다. 간다. Yes. 아니야, 왜, 왜 붙어, 엄마. 딴 데로 가. 아. Oh yes, 제발. Oh yes. 아. Nice. 흐. 운이 좋았어요. 그 마지막에 이제 달릴 때 네 번째 멍멍이었나? 걔가 위쪽으로 이렇게 이미 내밀고 있어가지고 다행히 안 맞았어. 지나가는데. 의도치 않게 피해버렸네. 무엇을 선택해야 되나? No. 어허, 안돼. 안 밟으려고 앞으로 갔는데. 그냥 이거 대포에 착지해가지고 그냥 대포에 착지하자. 너로 정했다. 일단 살려줘.
아니, 아니, 위에 또, 또 있어. 아. 어, 방금 저기. 아. 오케이. 어디로 갈까? 일단은 위로. 아. 오른쪽 나오나요? 오케이. 어, 이러지 마. 어. 몰라. 아, 제발. 아, 왜요, 거기네. 그럼 일로 들어가는 게 정답이군, 일단. 오케이. 어, 끝날까? 불 쏘지마, 불 쏘지마. 어어어어, 야우. 쥐, 쥐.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지지. 결국 그러면 맨 위에가 처음에 선택이 좋았던 건데 괜히 딴 데 가보다가 좀 죽고 그랬네요. 물맵이야 뭐야? 아하. 물맵은 아니지만 물고기는 있다. 어, yes. 어허. 딱 동전 있는 데만. 왜죠? 위로 올라가지 말라 하는 거야? 어? 뭐지? 어허? 잠깐만. 코인 하나가 없다? 길도 없다?
아, 결국 저거 동전이었다고요? 어디로 가야 돼 그럼? 아하. 오, yes. 어, 물고기. 어. 끝? 끝날 각인데 이거? 아. 키가 저기 있는데? 아. 어, 요시 타면 나올 수 있었던 거야? 동전을 믿어야 되나? 아, 보이지 않아. 뭐가 이렇게. 아. 어디야? 어, 안 날라오네요. 시야가 안 잡혀서 안 날라와. 다시 돌아가야 돼 이러고. 기계 맥힌다 진짜. 아, 이럴 것 같더라고. 아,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오케이.
Oh yeah, Mario time!
처음에 위로 안 올라가가지고 코인 못 찾았으면 조금 고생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 마지막은 speedrun이지. Speedrun이라며요. 아, 뭔데? 아, 어, 이걸 사네.
죽지 않나 이거? 아, 이거 오른쪽이면 될 텐데 아마. 아, 뭔데 그러면 어디로 <laughs> 가야 되는 거야? 에라이. 아하. 원하는 게 이거다. 한 대 맞으면서 왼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아니면 한 대 맞으면서 아가 열쇠문을 들어가야 된다는 거구나. 물론 그것조차 낚시일 수 있겠지만. 오케이. 순간 여기서 떨어지는 건가 생각도 해봤는데, 열쇠문 들어가면 여기로 나오고 저기 사이로 들어가고 거의 끝이다. 엥? 딴 데로 나오네? 엥? 이게 뭐야. 길 선택이 좋았는데요? 아, 저는 순간 다음번에 가게 되면은 아까 파이프 들어가지 말고 그 파이프에서 오른쪽 위로 뛰어서 해골에 착지한다? 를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끝나네. 와, 더 빠른 데도 있어.